예, 안녕하세요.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제가 카페 하나 개설했습니다. 오셔가지고 견적도 한번 보시고요. 피씨별, 아, 가격별 피씨도 있으니깐요. 이 부분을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제 라이젠이라든가 다른 부품들 나오면은 견적 날짜에 바뀌어서 제가 업데이트 또 할 겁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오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선 구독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컨텐츠 시작을 할 거고요. 음... 아, 그리고 제가 유튜브 실시간 이제 시작, 시작을 했습니다. 어, 오셔서 같이 소통하고 좋은 시간 보내요. 잘해드릴게요. 빨리 오세요. 자, 오늘 요청 진행할게요. 조권 아니거든요. 아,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laughs> 같이 시-, 하고 있어서 중간중간에 녹화 중에 좀 이상한 소리가 들어가도 어, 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장봉님님 어서오세요. 고마워요. 자, 음, 불포님이시네요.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오버워치 롤 방송 컴퓨터. 어, 음, 봅시다. 이백에서, 어, 용우님 어서오세요. 아, 아까 인사했는데? <laughs> 아직 라이젠 안 나왔어요. 어, 이백에서 이백오십만 원 생각하고 있습니다. 미안해요, 불포님. 집중할게요. 오버워치 롤 방송용 컴퓨터, 방송용 컴퓨터예요. 어, 방송용 컴퓨터라 모니터가 듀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모니터 두 개를 잡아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두 개 잡아서 지금 이백, 이거? 두 개? 음, 그래요. 한번 해보죠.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등은 제가 알아서, 아유, 좋아요. 이것까지 해달라 그랬으면은 난감했을 거예요. 어, 모니터는 될 수 있으면 이십칠 인치 정도로 해주세요. 제가 지금 방송하고 있잖아요. 제가 모니터 이십칠 인치짜리 두 개를 쓰는데요. 어, 하나 가지고는 모자라요. 두 개 딱 좋아요. 케이스는 최대한 예쁜 걸로요. 예쁜 걸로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볼게요. 자, 이백에서 이백오십 기준인데 이십칠 인치 모니터가 좀 쓸만한 걸로 사면은 개당 삼십만 원 잡아야 돼요. 그러면 육십만 원, 백구십 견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진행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건 옛날에 잡아놓은 거라 조금씩 건드려야 돼요, 제가. 언제 한번 다 업데이트를 한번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씨피유 같은 경우는 i7 칠천칠백 케이 그대로 갈 겁니다. 그대로 갈 거고, 이걸 왜 칠천칠백보다 칠천칠백 케이를 왜 가느냐 라고 하신다면은 삼 점 육과 사 점 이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 점 이에서 사 점 오나 사 점 육, 많게는 오 점 영까지 오버클럭을 하기 위해서 막 메인보드에 몇십만 원씩 투자를 하시는데, 오버클럭 하지 않고 그냥 육만 원만 투자하면은 영 점 육이 올라가. 이 얼마나 좋아요. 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요, 칠천칠백으로 특히나 방송하실 거라면 이렇게 가고요. 하고요. 메인보드는 지금 기본적으로 Z급까지는 필요 없어요. 왜냐면은 오버클럭을 할 게 아니잖아요. 오버워치나 롤 같은 경우는요, 오버클럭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땡겨져요. 방송을 하면서 얘기가 지금 제가 오버워치를 같이 하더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 칠 세대 칠 세대로 넣었어요. 칠 세대로 넣었고, 그리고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일단 십육 기가로 넣었는데요. 이건 일단 제껴 놓을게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천팔십으로 가면 좋겠는데 지금 이백 견적이 아니잖아요. 어, 이백 견적이 아니어서 제가 어떻게 못 해드리겠어. 이백 견적이 좀 넘으면은 천팔십을 가겠는데요. 지금은, 지금 견적은 천칠십으로 갈게요. 왜냐면은 천칠십도 오버워치 충분히 최상업 가능합니다. 그리고 SSD 같은 경우는 방송용 컴퓨터니까요, 구백육십 에보로 잡아드릴게요. 이게 다른 사타선에 비해서 최대 여섯 배까지 빠른 제품이에요. 음, 치킨님 어서오세요. 저희 방송 존댓말 방송이에요. 존댓말 방송이고요. 어, 잘 부탁드릴게요. 반가워요. 음. 자, 그래서 지금 SSD가 워낙 빠른 애기 때문에 이걸로 넣어드렸고, 방송하시게 되면은 영상이 조금씩 쌓여요. 저도 마찬가지로 영상 십 분 영상 찍으면은 일, 그 오백 메가에서 일 기가 왔다 갔다 하는 영상들이 나오는데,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일 테라나 이 테라 정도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일 테라 일단 넣어드렸어요. 넣어드렸고, 방송용 컴퓨터니까 하드 넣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제가 엔간하면 하드 안 넣어요. 자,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저는 번쩍번쩍한 거를 좀 많이 선호해요. 그 뭐라 백이나 환기 그 정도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형 케이스 쪽으로 갈 건데요. 이쁘게 검은색에 파란색 아니면 검은색에 빨간색 그런 게 다 있으니까 저는 일단 검은색에 파란색으로 잡아 놓을게요. 그래서 검은색에 파란색으로 잡아 놓을 거고요. 밑에 보면은 검은색에 빨간색 이런 제품도 있어요. 이런 제품도 있으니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파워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여러 가지를 돌리다 보니까 어, 일단 육백 와트만 돼도 충분한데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칠백 와트로 들어갔어요. 칠백 와트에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요. 팔십 인증을 받은 제품이어서 가성비 괜찮은 애로 지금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음, 넣어놨으니까 칠백 와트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음, 메모리는 지금 현재 블랙 블루로 들어가 있어요. 얘로 들어가 있어요. 얘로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요. 어, 지금 메인보드 자체가 만, 그 만 구천이백까지 clock을 지원을 하니깐요. 그래서 이 메모리를 넣고 십육 기가를 넣어놨어요. 십육 기가를 넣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지금 견적이 백구십만 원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천칠십을 가는 거예요. 그 방송용 컴퓨터니까. 음, 헤라님 어서와요. 어, 곰령가님 어서와요. 반가워요. 어, 자, 오늘 이거 보면은 이제 씨피유 쿨러는 이렇게 노란색 들어갔고, 마이크로닉스라고 해서 쿨러가 하나 따로 있는데요. 위쪽에 상, 케이스 상단에 올라가는 제품 그 두 개가 추가로 달리기 때문에요. 이거 두 개로 추가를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거기다가 소프트웨어가 아니고 모니터구나. 어, 모니터 삼십이 인치짜리 모니터는요, 제가 쓰는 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제가 지금 이 모니터를 쓰고 있어요. 굉장히 깔끔하고 눈도 편하고 괜찮아요. 좋네요. 오아쿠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다들 전체 전부 다 스트리밍 봐주셔서 고마워요. 사랑해요. 음, 자, 그래서 얘가 좀 가격이 좀 올랐네요. 어, 얘를 두 개로 들어갈게요. 이십칠 인치짜리고요. 어, 늦게 온 건 저예요. 죄송해요. 좀 더 일찍 올걸. <laughs> 미안해요. 자, 지금 보면은 이백오십으로 잡아달라고 하셨잖아요. 이백오십에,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로 잡아달라 그랬는데, 여기서 만족하시면은 딱 좋아요. 여기서 만족하시면 딱 좋은데, 여기서 좀 욕심 내시면은 여기 메모리를 좀 더 올려도 되는데요. 제가 지금 메모리를 십육 기가 정도 써요. 삼십이 기가를 들고 있는데 방송 키고 게임하면서 십육 기가 정도를 안 써요. 덜 쓴다고 해야 되나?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게임 안 키고 삼십이 기가 중에 십구 퍼센트 쓰고 i7 칠천칠백 케이 중에 십오 퍼센트 써요. 이런 것처럼 충분히 삼십이 기가까지는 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여기 상태에서 천팔십으로 가게 되면은 오십만 원 추가잖아요. 그럼 오십만 원 추가하면은 이백팔십이야. 그래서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딱 견적 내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깔끔하게 방송 잘 돌아가면서 오버워치도 상업으로 돌아가고 이십 인, 이십칠 인치 모니터 두 개까지 해서 대략 이백삼십만 원 정도 나왔어요. 이렇게 잡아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음. 그죠? 제가 좀 더 일찍 해드렸어야 되는데 요즘 스트리밍 하느냐고 좀 딴짓들을 많이 했더니 미안해요. 좀 더 빨리 해드릴 걸 그랬어요. 불, 음. 예, 불포님, 그, 이렇게 해서 견적 끝났고요. 어, 어, 고생 많으셨어요. 고마워요. 엘이디 피씨님이신가요? 엘이디 피씨님 고마워요. 댓글 달아주셔서 고마워요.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견적 마무리 할게요. 네, 제 견적은 저에게는 정답입니다. 거리에 백 명이 있으면 백 개의 생각과 백 개의 세상이 있다 했습니다. 고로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어, 제가 쓴다고 생각하고 견적을 짜드리는 조군이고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이제 댓글을 보지 않아요. 소통은 실시간 스트리밍이나 카페로 와서 부탁을 드릴게요. 고마워요. 어, 불포님 카페 가입 구독 감사하고요. 견적 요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